이 친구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우레입니다.
개소리야.
아, 지금 여기서 지금 라티오스 레이드를, 아, 라티오 아스 원정대가 라티 아스를 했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로치가, 이거 이로치예요, 이거?
원정대! 라티오스 원정대! 아, 라티 아스, 아스, 아스. 라티아스. 비슷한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이거 눈속임 눈속임.
그 반짝이 반짝이 표시가 없잖아.
이로치. 자, 여기 요, 요 친구부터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까주세요.
꿍.
하나, 둘, 셋.
꿍. 과연.
이로치, 야, 야, 야.
과연 이로치가, 아, 내 건 이로치 왜 안 줘?
근데 오늘 이렇게 뜰까? 그 다음에.
아, 이거 이로치 아니야, 이거?
어, 근데, 그 다음.
다음.
어, 미안, 미안.
다음에, 다음에,
이 나쁜 포고헌팅.
<laughs> 아!
다음에, 아, 다음, 다음, 또 다음, 다음 친구.
우영님! 우영님 까주세요! 우영님이 까주세요.
네, 자, 제가 지금
가자!
제가 잡아 제, 제가 잡아드릴게요.
이거 한 번, 한 번, 내 손, 이거 좀 보조, 보조 좀 한번, 보조 좀 하자.
우영님 까주세요! 가자!
과연 우영님의 계정입니다.
자, 자, 한번 자, 자, 저, 자, 제
우영님 공개입니다.
아니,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손발은, 제 손발, 제 손발은 누구일지.
아, 아 지금 오늘 이로치 세 번을 뽑았어.
아, 세번 뽑았어요 지금.
아, 노로치입니다.
제, 제 계정,
마지막! 우영님 계정.
제 계정이야, 제 계정.
야, 근데 씨피 가장 높은 거 누구야?
제 계정 가볼게, 제 계정.
나 사십이.
나 칠십사. 아, 칠십사.
자, 제 계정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 너 높은데?
나 칠십사인데? 이렇지가 과연.
너 이로치 쓰면 나 화낼 거야.
이렇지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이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 이런 식이 아니야, 이거.
야, 근데 이거 칠십사인데?
아무도 이로치가 뜨지 않았습니다.
근데 씨피 가장 높은 게 나 칠십사인데?
그럼 너 거의 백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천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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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육이야, 이천육.
이천육? 왜 이렇게 높아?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난 잡았다.
넌 맨날 다 원샷이냐?
어. One shot one kill.
이천육.
보실래요? One shot.
야, 이 색 좀, 이 색, 이 색 틀렸다.
아, one shot 아니네. 두 번째 거. 색이 완전.
내가 설마 이로치야 이거?
아.
아, 여러분, 이거 안 나왔어요. 아, 아까는 내가 세 개를 다 나, 연속에 다 나왔는데, 아, 이거는 좀 뭔가 아닌가 싶네.
애교 부리기 영림 떴습니다.
어, 최강. 잡았다, 잡았다. 드래곤 최강.
아, 뭐야. 세 번 돌렸는데 안 돌아가.
아, 이거.
세 번 돌렸는데 안 잡아줬다.
이거를 지금, 그건디? 아, 유, 유튜브 각으로 잡아야 되는데, 유튜브 각이 안 됐어.
왜? 미칠 것 같아?
이 유튜브 각이 안 됐어요.
어, 이거는 설마 전체를 거리버그? 야, 이거.
유튜브 각이 아니야, 이거. 유튜브 각이 아니야, 유튜브 각이. 유튜브 각이 전혀 안 나옵니다. 유튜브 각이 안 나오네. 아. 아. 이게 유튜브 각이 안 뜨네. 각이 안 떠.
아, 나 큰일 났다. 왜? 나 도망치기 눌렀어.
아니, 뭐야. 왜 세 번 돌았는데, 세 번. 형, 이거 공을 세 번 돌았는데 왜 세 번 다 안 잡혀? 몰라?
야, 얘들아, 이거 누가?
아, 여러분! 저, 잡, 전 잡았는데, 일단은.
저도요.
안 잡았는데?
제가 제일 먼저 잡았고요.
안 잡았어요.
나 잡았어.
안 잡았어요.
난 잡았어.
어.
그래? 근데 얘가 그나마 나 개찌감이 그나마 난 이게 나야.
지금.
제일 나은 거.
아, 예.
나 막 보는 게 너무 있어. 스킵 박았어.
아니, 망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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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고.
스킵해줄까? 스킵해줄까? 스킵해줄까?
얘 맨날 망했대.
올라갔어.
얘 맨날 망했대.
하늘나라로 올라갔어. 얘 이미 날라갔어.
에휴. 아, 참으로 딱 하고 그냥.
나 일단 잡았어. 얘들아, 근데 지금 드래곤 레벨 나나 그 여행도 나는
이거는, <laughs> 그,
아이언 매치에도 없어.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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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짜증나는 우리의 집이.
야, 야, 으아!
아, 여러분. 이거 너무 이상한데. 아, 예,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